땅, 불, 바람, 물, 마음 다섯 가지 힘을 하나로 모으면 캡틴플래닛, 캡틴플래닛. 공해와 싸우는 우리의 영웅, 지구를 위해 뭉쳤다 지구특공대.
안녕하세요, 얄리입니다. 매번 팔, 구십 년대생들의 추억을 이야기했지만 이번엔 칠, 팔십 년대생들의 추억의 애니메이션 출동! 지구특공대 원제 캡틴 플래닛 앤 더 플래니티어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많은 분들의 인생 첫 반지, 그 외 초등학교 앞에 문방구 뽑기로 요런 반지 하나씩은 다 뽑아보셨잖아요. 그쵸? 오늘은 그저 반지와 주제가, 그리고 아주 조금 캡틴 플래닛 정도의 이미지가 어렴풋이 기억나는 기억 저편에 있는 추억을 함께 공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캡틴 플래닛은 그림체만 봐도 다 아실 정도로 미국의 애니메이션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부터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방영된 애니메이션으로서 총 여섯 개의 시즌, 백십삼 편의 에피소드로 마무리되었는데요. 우리에겐 꼬꼬마 텔레토비, 지아이 유격대, 형사 가제트로 유명한 디아이씨 엔터테인먼트에서 제작했고 국내엔 천구백구십삼 년 수입해 들어와 KBS 이티비를 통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황금 시간대인 다섯 시 사십오 분마다 방영했습니다. 후에는 다시 천구백구십오 년 재방영을 해 그 당시엔 나름 국민 애니메이션 취급을 받았었죠. 제 기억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아마도 이 구십오 년 재방송판이었던 것 같습니다. 주제가에서도 그 내용이 잘 전달되듯이 이 애니메이션은 그 주제가 환경보호라는 큰 틀 안에서 스토리가 이어집니다. 당시 구십 년대에 행해지는 공해 오염 등 세계적으로 관심을 모으고 있던 건강한 지구 만들기를 기반으로 그 세계관이 설정되어 있는데요. 당시에 국내에서 이 내용이 크게 어필됐던 이유도 국내에서도 환경오염이 큰 이슈로 대두되고 있었고 우리들도 학교의 교육 속에 조금씩 이 내용이 심어지고 있었죠. 뭐 요런 포스터들 한 번씩은 그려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애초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설정도 실제 존재하는 환경운동가에서 영감을 받아 구성되어 있으니 말이죠. 이 이야기는 캐릭터 소개에서 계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등장인물들을 살펴볼까요? 지구의 정령으로서 가이아는 전 세계의 환경오염을 막고 지구를 지킬 다섯 명의 사람을 찾아 반지를 부여하는 실질적인 이들의 수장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미국판의 성우는 무려 우피 골드버그 덜덜. 지구의 수호신으로서 태초부터 존재했었는데 이십일 세기를 앞둔 현세의 환경오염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 지구를 구해내기 위해 긴 잠에서 깨어났다는 설정입니다. 아프리카 가나 출신으로 로디지아 부시전쟁의 생존자들에게 영감을 받아 설정된 캐릭터입니다. 실질적인 주인공들의 리더격인 캐릭터이며 땅의 반지를 가지고 활동합니다. 리더격답게 우직한 면모를 보이는 캐릭터이며 작중에서도 지면을 이용해 적을 저지하는 장면이 많이 나오죠.
윌러는 미국 출신으로 아버지로부터 가정폭력을 심하게 당하며 어두운 유년 시절을 보냈던 사연 깊은 캐릭터입니다. 그 당시 누구나 다 갖고 싶어 했던 불의 반지의 소유자이며 사기스러운 능력으로 많은 에피소드에서 주인공으로 활약합니다. 링카는 러시아 국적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로 바람의 반지 소유자입니다. 그랑조의 용의가 나오기 전까지 애니메이션의 바람하면 떠오르는 캐릭터이기도 했는데 사실 형들 이 캐릭터 <laughs> 기억도 안 나죠? 추후에 이 애니메이션이 세계적인 관심을 보이며 유럽까지 진출함에 따라 시즌 쓰리부터는 링카의 국적이 갑자기 동유럽의 어느 국가 정도로 바뀌기도 합니다. 태국 출신의 기는 물의 반지 소유자로서 부모님이 해양생물학자로 이 애니메이션에서는 명석한 두뇌로 전반적인 전략 전술을 만들어 팀원들에게 제공하는 캐릭터입니다. 말레이시아의 환경운동가이자 작가로 활동하는 치요크링을 모티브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물이 반드시 있어야, 그것도 오염되지 않은 물이 있어야 그 능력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제한적인 설정 때문에 다른 반지 소유자들보다는 그 에피소드가 상대적으로 많이 적은 편이기도 하죠. 마티는 브라질의 토착 부족인 카야포족의 지도자이자 천구백칠십일 년 아마존 횡단 고속도로 건설을 반대하며 부족민들의 확성기 역할을 했던 파울리뉴 파이아캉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캐릭터입니다. 브라질 출신답게 항상 원숭이를 데리고 다니며 그의 능력은 마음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다크아캄 마음의 반지 소유자입니다. 팀의 막내와도 같은 역할을 하며 마음을 이용해 나머지 속성 반지들을 하나로 모으는 데 큰 역할을 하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죠. 사실 여태까지 소개한 캐릭터들은 이 녀석을 위한 거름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소개였죠. 주인공 캡틴플래닛. 지금 보면 뭔가 촌스럽기는 하지만 히어로물에 가까운 비주얼을 하고 있긴 하죠. 아, 여담으로 마블에서도 이 캡틴플래닛 관련 코믹스가 제작되기도 했었습니다. 환경을 지키는 진짜 히어로이자 땅, 뿔, 바람, 불, 마음 이 다섯 가지 마음을 하나로 모으면 이 캡틴 플래닛이 등장하죠. 반지 하나하나의 능력도 나름 출중한 편이긴 하지만 사실상 이 캡틴 플래닛이 등장하면 혼자서 다 무쌍을 찍어버리곤 했습니다. 이름에서도 아주 재미있는 일화가 있는데요. 당시 플래닛이라는 단어를 대부분의 국딩, 초딩들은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이 캐릭터의 이름을 정확히 캡틴 플래닛이라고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극히 드물었었죠. 대부분 캡틴 플래니로 알고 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조차도 캡틴 플래니로 알고 있었으니 말이죠. 어쨌든 가이아 그리고 주인공 오인방과 함께 환경오염의 주범들을 쫓아다니면서 지구를 수호하며 영웅으로서 활약하는 아주 매력적인 캐릭터입니다. 캡틴 플래닛뿐만 아니라 또 다른 매력을 갖고 있는 악역들이 있기 나름이죠. 이 작품에서도 참 재미있는 악역들이 많이 등장하는데 돈만 보고 지구 환경을 파괴, 갖가지 사업들로 돈을 벌어내는 투텐 플런더, 그리고 슬라이 슬러지가 대표적인 악당이라고 할 수 있고 방사능에 노출된 돌연변이 듀크 누켐, 하수구에서 자라며 돌연변이가 된 쥐인간 버미누스 스컴, 그리고 악당들의 홍일점 블라이트 박사 등이 있습니다. 이들도 추후에는 주인공 오인방과 같이 반지 능력을 복제해 반 캡틴 플래닛을 만들어내는데, 원래는 악당들이 힘을 모아 반지만 복제해내 그 힘만을 취하려고 했지만 뜬금없이 이 녀석이 등장하고 말죠. 캡틴 폴루션은 방사능, 산림파괴, 스모그, 독극물, 증오라는 다섯 가지 요소를 하나로 모으면 태어나는 존재로 진정한 캡틴 플래닛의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구의 오염 물질들을 하나하나 흡수해 나가며 그 힘이 더욱더 막강해져 이렇게 변신을 하기도 했는데요. 캡틴 플래닛과 주인공들의 활약으로 지구의 네 개의 용암을 이용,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캐릭터입니다. 애니메이션이 백 화 분량을 훌쩍 넘는 에피소드로 이어나가면서 단순히 환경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그 당시 사회 문제들을 지적하는 듯한 내용을 많이 다루기도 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해당 내용을 굳이 다루지는 않겠지만 해서 일부 정치인들에게 어린아이들을 겁먹게 해 정치적 이상을 심어주려고 하는 아주 나쁜 애니메이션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었죠. 뭐 어쨌든 우리는 그런 거 잘 모르고 그저 캡틴 플래닛이 하루하루 지구를 구해내는 것에 큰 관심이 있었을 뿐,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이 누구로 뽑혀서 그 능력을 사용해 줄까가 가장 궁금했을 뿐이었죠. 인기가 많으면 뭐다? 게임이랑 장난감은 늘 따라가는 공식이죠. 닌텐도의 팔 비트 게임기, 패미컴의 북미판 엔이에스 게임기로 게임이 출시되기도 했습니다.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게임성을 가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원작에서 나왔던 설정이나 장면들을 많이 등장시켜 당시 북미 어린이들에게 좋은 성적을 거두었던 게임이었죠. 그 밖에도 메가드라이브판 게임 등 여러 게임들이 발매되었지만 그냥 똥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거 토이즈에서 개발한 주인공들 및 빌런 캐릭터들의 장난감들도 정말 많이 팔렸으며 여전히 다양한 프랜차이즈 회사에서 해당 아이피를 이용해 많은 장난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캡틴 플래닛은 실사화 영화로도 제작하려는 시도가 정말 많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 어른들의 사정으로 무산되어 완전 이야기가 없어지는 듯 했으나 뜬금없이 이천십육 년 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형이 본인이 캡틴 플래닛 역할로 영화를 제작하고 있다는 뉴스가 등장하는데요. 이 역시도 그 이후에는 이렇다 할 소식이 없는 상태로 십 년 가까이 시간이 흘러가고 있으니 사실상 무산됐다고 볼 수 있겠죠. 결말에 대해 궁금하시다고요? 그냥 마지막 화답지 않게 다음 편이 있을 것처럼 그냥 일반적인 에피소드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백한 마리 달마시안과 내 친구 래시라는 외화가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시절이었는데 그를 오마주한 이야기로서 강아지가 등장합니다. 이래저래 잘 해결돼서 마무리되는 에피소드이지만 동물을 학대한다라는 내용이 있어서 여전히 미국인들, 아니 세계인들에게 욕을 먹고 있는 에피소드이자 마무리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랬을까요? 당시에 크게 논란이 된 자료는 구할 수 없었지만 이후로 더 이상 에피소드는 제작되고 있지 않아서 캡틴 플래닛 시즌 육 십삼 화를 마지막으로 이렇게 엔딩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캡틴플래닛 출동 지구특공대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만들어 가지고 와봤는데요. 어제 추억이 새록새록 하셨을지 궁금하네요. 저도 아주 어렴풋이 기억나는 저학년 초딩 때 기억이 떠올라 잠시 추억에 젖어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유익하지 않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추억의 애니메이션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얄리의아재비디오 얄리였습니다.
얄리 얄리의 아재 비디오.